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1178회 오늘 목요일이고요. 3장 구매했습니다. 목소리가 <laughs> 이렇게 잠겼는지. 오늘 거, 화요일 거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주력 숫자로 어떻게 갔는지 아실 거예요. <clears throat> 아, 목이. 자, 이건 넘어가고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사람이 좀 많이 죽었거나, 전쟁은 더할 나위도 없고, 저 같은 경우에는 꼭 그렇더라고요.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좀 거의 비극에 가까운 거, 그런 날짜는 좀 마가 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조심하시고, 그냥 때깔 없이 그냥 많은 사람들 돌아간 그런 날짜, 전쟁 발발일이라든지 대형 참사 있는 그런 날짜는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별로 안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잘 봤죠? 그리고 이제 이겁니다. 이거. 3번, 37번, 38번, 39번도 잘 보시고, 제가 어지간하면 31번하고 32번 이렇게 가고 싶었는데, 얘네들은 제외를 시켰어요. 회귀법에 안 잡히고 해가지고 빼긴 뺐는데, 좀 숫자도 줄여야 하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아무튼 화요일날 27이라든지 28이라든지 29번 한번 잘 보시고, 이 중에 당번 하나는 있을 것 같은데, 지난주처럼 꽝 될 수도 있겠지만, 회귀법에서 잡히고 그러니까 이래저래 여기에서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패턴으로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37번, 38번, 39번도 있는데 여기에서도 당번 한 개 이상은 있을 것 같은데 셋 중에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겠고 하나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밑에 것도 위에 것처럼 똑같아요. 뭐 회귀법에 잡히니까 <clears throat> 썼긴 썼는데 좀 목소리가 좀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보면 22번 가로줄 잘 봐야겠죠. 제일 끝에 27번, 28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분간이죠. 구분간. 여기 구분간인데 무조건 한 개 이상 당번 보입니다. 당번이 한 개 이상. 무조건 당번 한 개 이상 보여요. 여기 숫자는 뭐 36번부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40번까지 있는데 뭐 겹치는 숫자 써야겠죠. 뭐 회의법에도 나오고 이제 여기에도 들어가 있고 이제 궁합도 보고 이제 반자 뭐 3수라든지 4수 거기에도 이제 궁합 보고 이제 소그룹끼리 또 잘 맞나 한번 봐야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잘 나왔던 게 나올 걸로 보고 있어요. 잘 나왔던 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38번은 이래저래 여기 들어가 있죠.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37번도 여기 있긴 있고 그래요. 여기 21번 있고 뭐 31번인데 제가 31번을 뺀다고 했으니까. 자, 넘어갈게요.
여기에서 <laughs> 이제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이제 여기에서 무조건 골라야겠죠. 제가 숫자를 하나를 썼는데 이게 나오면 좋겠죠. 뭐 다른 숫자 나오면 그냥 꽝 되는 거고, 여기는 6번 정도 보고요. 여기는 안 보고, 자, 여기는 뭐 13번 보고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숫자가 달라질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여기입니다. 여기하고 여기죠. 제가 이제 결과적으로 이게 숫자를 갔으니까 분석도 그렇게 했고, 숫자를 그렇게 선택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나머지는 뭐 짜투리는 이제 알아서 하는 건데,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21번, 28번, 29번, 21번, 28번, 29번, 2067장, 2067장이네요. 2067장. 국민로또 3등 당첨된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국민로또 3등 당첨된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자, 랜덤 숫자 볼게요. 3번, 9번, 12번, 16번, 4번, 18번, 16번. 자, 16번 2개, 37번, 35, 38, 41. 자, 여기 36번 있네요. 36번 있고, 43, 44 2개. 아, 이거 목이 잠기니까 자꾸 신경 쓰이네. 자, 21번, 28번, 29번입니다. 21번, 28번, 29번. 반자 숫자 잘 보시고, 반자 숫자 잘 보세요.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는 이제 25번이네, 25번.
자, 25번, 27번, 42번, 25, 27, 42. 랜덤 숫자는 6번, 7번, 11, 13, 15, 20번 2개, 21번, 14번, 그 다음에 18번, 아니 28번, 33번, 35번, 38번, 45번. 차라리 25번도 있고 그러니까 만약 이걸로만 봤을 때는 C번이 괜찮아 보이네요. C번이 뭐 오쿠스네. 15번 있고 25번 있고 35번 있고 20번 있고 25, 27, 42입니다. <clears throat> 확인 잘 하시고. 아, 이거 2068장, 2068장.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28번, 38번, 42번이네요. 28, 38, 42. 2069장. 2069장. <laughs> 자, 랜덤 숫자는 1번 2개, 10번, 27번 2개, 8번, 15번, 31, 32, 35, 36, 39, 43, 45번 2개. <clears throat> 확인하시고요. 지난주하고 마찬가지로 랜덤 숫자가 27번도 그렇고 39번도 그렇고 뭐 31번은 안 쓸 거지만 31번도 그렇고 45번도 그렇고 들러리 숫자로 쓸만한 숫자들이 이렇게 왔어요. 지난주처럼 그냥 꽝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반자 고정수가 맞든지 랜덤 숫자가 맞든지 할 것 같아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났어요.
아, 이거 목소리 때문에 자꾸 흐름이 끊기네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이번 주 숫자 한번 잘 보시고 마음에 드는 숫자 있으면 한번 궁합수도 한번 찾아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마킹 해가지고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가 목소리도 안 좋고 컨디션도 안 좋고 그러네요. 어제는 좀 그랬죠. 다 좋았는데 마가 좀 꼈어. <laughs> 어제는. 그래가지고 잠을 조금 못 잤거든요. 자, 확인들 잘 하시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유튜브 개인 후원 하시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입니다. 제 채널. 제 채널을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돼요. 여유 있는 분만 해주시고요. 그냥 유튜브 조금 돕고 싶으시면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이에요. 제 채널. <clears throat> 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제가 목소리 때문에 조금 그랬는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호박TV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